자, 이번 한 주도 우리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중요한 얘기를 많이 했고 특별히 이제 핵심적인 이야기를 몇 가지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 하나님은 보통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에, 설명하기 쉽지 않지만 그분은 원래 한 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한 분이신. 구약의 신약에 우리 하나님은 한 분이다 그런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절에 그런즉 너는 알라. 너는 오늘 위로나 하늘에서 아래로 땅에 오직 야훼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 알아 명심하고. 그러니까 야훼 하나님은 하나다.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은 없다. 이런 표현도 뭐 이사야 사십오 장 오 절도 나는 야훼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냥 나밖에 신이 없다. 신약성경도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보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우리 하나님의 한 분이란 이란 사실은 성경에 아주 정확하게 계시하고 있습니다. 유일한 한 분이신 하나님, 다른 신은 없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보니까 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또 아버지, 아들, 영이시다고 말합니다. 뭐 우리가 그것을 보통 우리가 아 하나님 아버지, 또 따로따로 이렇게 아 아버지도 하나님이시고 아들도 하나님이고 영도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하면 또 세 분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맞지 않다고 이렇게 또 말하죠. 뭐 어쩌든지 보통 이렇게 삼일 이렇게 말합니다. 삼위일체. 그분은 한 분이시지만 세 어떤 위격을 갖고 계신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구분은 되지만 분리할 수 없다. 이러한 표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한 분이시다. 그러나 그분은 아버지와 아들과 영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에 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 이거 이해할 수 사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것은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해요? 체험하도록.
그분을 누리고 그분을 영접할 수 있도록. 그분이 사실 아버지 하나님만이셨다면 우리 안에 하늘에 계시니까 우리 안에 올 수가 없죠. 그러나 그분이 아들 하나님이시여 이따 육신으로 오셨지만 그래도 우리 가운데 있었지만 우리 안에 올 수 없습니다. 또 그분이 사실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제 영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안에 영접될 수 있고 체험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이라. 그러한 이 의미로서 우리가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지, 그분을 이렇게 논쟁을 하게 되면 대부분 이해할 수 없고 또 이단적인 오류에 빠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쨌든 이 아버지, 아들, 영이신 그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아버지도 하나님, 아들도 하나님, 영도 하나님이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 가운데 계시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따로따로 계신 게 아니라 그분은 <clears throat> 동시에 함께 하셔요. 동시에 하시. 동시에. 셋은 동시에 함께 존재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만약에 아들이 올 때는 아들 하나님만 온 게 아니라 아버지와 함께 오셨고, 뭐 그분이 오실 때 뭐예요? 성령을 잉태 성령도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야, 그런 분으로, 아, 그분은 동시에 존재하지만 이렇게 어떤 구분을 할 수 있지만 분리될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우리가 신약에서 이제는 아들 하나님 이 땅에 오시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이 올 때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그 아들 안에 사시고 그 아들 안에서 일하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주님이 말씀할 때 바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아버지께서 행하는 것이다. 늘 그런 표현들 말이에요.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왜 알지 못하느냐. 뭐 사실 우리 잘 모르죠, 제자들이. 그러나 그 주, 주님은 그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줄 믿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 내가 기본적인 전제를 갖고 있고, 우리의 영접과 체험과 누림을 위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쉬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중요한 또 하나의 성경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성경을 한번 읽어보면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 그러니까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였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다.
사실 우리 주님은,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성령과 늘 함께 하신 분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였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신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주님께서 우리 이 성령, 이 성령은 원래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입니다. 아버지, 아들, 영. 아버지, 아들, 영. 그 영이 있죠, 영. 근데 그때 이제는 우리가 창세기 일 장에도 이, 이 수면에 성령이 운행하셔서 생명을 창조하시는 그런 역사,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그 삼위일체 하나님에서 그 영은 사실 쉬운 말로 말하면 인성을 체험하지 않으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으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시고 그분이 다른 보혜사로 우리 가운데 오시는데, 우리가 말하는 이 보혜사 성령은 바로 여기서 말하는 성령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보혜사 성령, 우리가 말하는 성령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전체, 아버지와 아들과 영의 전체의 최종 어떻게 완결이시다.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어렵게 말하면 완결. 그러니까 이 우리가 말하는, 우리는 쉽게 성령을 이야기하지만 성령을 이야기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적인 부분도 있지만 또 그분이 어떤 과정, 뭐 성육신, 인생, 죽음, 부활, 승천 이런 과정을 통과하고 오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체험하는 이 성령은 아버지와 아들과 영이신 하나님의 모든 걸 다 갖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말하는 성령, 여기서 말하는 그 성령, 이 성령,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오신 그 성령은 바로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최종 뭐예요? 완결이에요, 완결. 그 안에 달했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성령을 이해하면, 아, 성령 안에 아버지와 아들과 영의 요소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계시록의 마지막 끝에는 뭐예요? 성령과 누가? 신부가 말씀하고. 거기서 성령, 그 성령은 곧 누구예요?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완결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쉽게 지금 말하는 성령은 바로 그 성령이다. 뭐 다른 성령이 아니죠. 그러나 이 성령은 어떤 인성도 체험한 성령, 죽음도 같이 체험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쉬운 얘기를 그렇게, 저도 뭐 결혼하기 전에도 양병초였어요. 결혼한 다음에 양병초. 자식을 셋 낳아도 양병초야. 근데 내가 청년 때 양병초와 결혼하고 양병초와 자식을 셋을 가질 때 양병초는 다른가?
뭐 또 달라요. 청년 때 다 그 사람이지. 그러나 그 지금은 뭐예요? 세 자녀를 가진 그런 경험을 갖고 있는 경험. 경험을 갖고 있는 양육주지. 결혼이란 경험, 자식을 둔 경험을 가진 우리, 우리가 말하는 이 성령은 그 성령이야. 바로 사람도 돼보셨고 우리처럼 인생도 살아보셨고 죽음도 통과하셨고 부활하신 바로 그 성령이 삼위일체 하나님 완결이다. 그 성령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성령으로 충만하면 아버지, 아들과 영으로 충만한 그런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할 때마다 이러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는 하나님에 대한 가장 중요한 삼위일체, 또 우리가 체험하는 이 성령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어야 돼요. 또 이 성령은 우리가 알다시피 이 두 면이, 두 면. 하나는 뭐예요? 이제 우리가 그분이 주님이 부활하신 후 그분이 우리 안에 호흡으로, 우리 안에 생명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따라 순간순간 모든 생활을 해야 돼요. 성령을 따라. 그러나 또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능력의 영을 또한 부으셨어요. 능력의 영. 그래서 그분의 나라와 복음 전파와 사역을 위한 또 한편으로 능력의 영을, 양면성을 갖고 계세요. 우리가 말하는 이 성령, 우리가 말하는 그 성령은 바로 우리의 생활, 일반적인 생활을 위한 바로 생명의 영으로 우리 안에 계시고, 또 한편으로 복음 전파를 위한 능력의 영으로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셨다. 그래서 우리 밖에는 능력으로 충만해야 되고, 또 내적으로는 생명을 따라 생명의 영으로 충만할 때 성령의 실체를 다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보통 이제는 교회에서 이렇게 오순절 계통 교회들은 보통 이제는 외적인 성령의 능력, 복음 전파하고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이런 때 주안을 두지만, 보통 이렇게 장로 교단은 이 안은 우리 안에 계신, 그래서 거기서 뭐 성령 충만 그런 기도 잘 안 합니다. 뭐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으면 됐지 뭘 또 그러냐, 그래 그런 개념이 많은데, 어차피 우리가 이 성령의 두 하나님 복음 전파를 위한 능력의 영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반적인 그런 생활을 위한 생명의 영으로도 충만할 때 우리는 진짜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 양면성을 갖고 주님을 열심히 섬길 때 진짜 하나님의 간증과 표현과 능력과 축복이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이것도 이제 우리 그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중요한 하나의 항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성령은 어떤 일을 하시는가? 그 성령은 바로 하나님의 목표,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십니다.
그러냐는 성령이 우리에게 많은 은사와 다양한 축복을 주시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뭐 개인적인 축복도 체험, 개인적으로 할 수 있지만 사실의 궁극적인 성령의 모든 역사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고 모든 성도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성장시켜 모든 지체들과 더불어 하나 되고 그 하나 된 가운데 주님과 하나 됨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근대로 준비되는 그 일을 지금 교회 안에서 성령이 하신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어찌하든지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의지하고, 그분이 뭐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완결의 영이시. 완결의 영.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어떻게 성령으로 어떻게 해요? 충만해야 돼요. 근데 사실 영적으로 보면 이미 성령은 이미 우리 안에 오셨고 성령은 우리 위에는 능력으로 이미 부어진 것이에요. 우리가 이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속을 위해서 다 이미 어떻게 돼요? 이루셨어요. 아멘. 이미 이루어, 이천 년 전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뭐예요? 믿으면 그 구원을 나의 것으로 갖는 거예요. 성령 충만과 성령의 역사는 이미 부어졌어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 그것을 어떻게 체험하고 누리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구속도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믿고 하니까 우리가 체험하고 누리는 것처럼 성령에 대한 모든 것도, 근데 이제는 우리가 왜 기도하라 그러냐? 우리가 사실 이제는 그리스도의 구속의 그 구원의 은혜도 우리가 잘 안 믿어질 때가 많아요. 의심이 들 때가. 근데 어느 날 기도하면 거기에 대한 확신이 들죠. 체험이 되니까. 마찬가지로 성령의 능력도 우리가 기도하면 뭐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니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기도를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기도 왜 해요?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렇잖아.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다 보면 아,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주셨구나, 이렇게 믿어지면 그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 기도 안 하면 그게 안 믿어지거든. 사실. 안 믿어집니다. 안 믿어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참 기도하는 이유는 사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이루셨어요. 이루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데 우리가 그걸 잘 못 믿죠. 우리의 생각이 강하니까 의심과 걱정이 많은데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면 우리의 생각이 가라앉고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지면서, 아, 그래서 우리가 그냥 어떤 질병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 나의 질병을 치유해 주십시오. 이 몸이 아프니까. 그래서 기도를 하죠. 근데 아유, 하나님 날 치유해 주실까 잘 안 믿어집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느 날 계속 뜨겁게 하나님 날 치유해달라고 치유해달라고 계속 뜨겁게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도 읽고 기, 아, 말씀을 갖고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기도가 충만하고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아, 여러분 깊은 곳에서 아, 하나님 나를 이미 치유하셨구나, 이것이 영적으로 이렇게 깨달아져요.
그게 뭐예요? 믿음이 믿음. 그럼 어때? 그 시간에 그 체험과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모두 다 이루셨습니다. 성령 충만도, 성령의 능력도 생명력으로 이미 그분은 우리 가운데 이미 부어졌죠. 그가 말하는 뭐 그분은 바로 부활하신 날 제자들 안에 들어오셨고 또 오순절날 성령의 능력이 부어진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사건이 이미 이루어진 사건인 줄 믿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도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어떻게 믿으면 되는 거예요. 요즘에 제가 그냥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우리가 성령 충만을 달라지 말고 우리가 주의 이름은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쫙 이게 불렀을 때 성령 충만한 거예요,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단순하죠. 그러니까 뭐 성령 충만을 달라 그러지 말고 그냥 그냥 쫙 나는 성령 충만합니다. 성령 충만 주시. 쫙 나는 성령 충만합니다. 이게 진짜 실제로. 그러니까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봐. 목사님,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전에는 오, 주 예수 막 길게 하라고. 그런데 요즘 왜 짧게 하라고 그러냐. <laughs> 그걸 물어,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나는 왜 오, 주 예수 왜 길게 하냐면 사실 우리 깊은 곳에서 사람이 잘 안 돌이켜져요. 그래서 이제는 그 영으로 돌이키고 가장 깊은 곳으로 돌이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 감탄사 오 이게 길게 하면 그 깊은 곳으로 돌이킬 수 있는 가능성과 열리는 마음이 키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오, 여러분들이 오 안 하고 있으면 생각 안 하지. 오 하면 이제 마음이 깊은 곳으로 돌이켜지거든요. 그 마음 깊은 곳으로 이렇게 이제 돌이켜지면 내 영의 체험을 갖는데, 그래서 이제 오 길도 길게 하고 주 예수 길게 막 하라는데 잘 안 느껴지고 체험이 안 되니까 하라는 거예요. 근데 뭐 여러분들이 그냥 그렇게 안 해도 그냥 주 예수 그 한 번만 해도 그냥 영으로 딱 돌이켜지는데 뭐 길게 못하라 하겠어. 그런 뜻이 그런 뜻. 그러니까 영으로 잘 그냥 딱 돌이켜지는 사람들은 그냥 주 예수 그러니까 그냥 더 짧게 주 그럼 나는 성령 충만하지. 해보세요. 연습을 실행적으로 많이 해봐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 아, 난 성령 충만합니다. 뭐 그냥 내적으로 충만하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 바로 그 성령이 내 안에 체험되는 거예요. 근데 그 느낌이 없으니까 자꾸만 오, 주 예수 자꾸만 이렇게 시키는 거지. 이제 여러분들은 오랫동안 했으니까 여러분 몇몇 사람들은 그냥 주여 한 번만 불러도 충만함을 느끼는 줄 믿습니다. 혹시 그게 체험이 안 되면 좀 길게도 해보고, 왜? 이 마음을 여는 것도 배워야 되니까.
뭐 어때요? 우리 주님은 일단은 마음을 여는 걸 배우면 하나님은 항상 준비, 공기처럼 항상 준비되어 있으세요. 우리가 입을 열면 그분은 항상 우리 안에 충만케 오셔요. 우리가 뭐 공기도 그렇잖아요. 입만 열면 숨이 산소가 다 들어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분은 항상 준비되어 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그래서 그 체험과 어떤 체험이 좀 약하면 좀 이렇게 자꾸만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해 오시고 체험되고 하려고 오 주 예수 이게 길게 하라 그랬지. 그냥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짧게 해도 그냥 주님이 내 안에 늘 함께 한 영으로 계신데 뭐 주 나는 성령 충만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모두 행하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길게 하는 게 저게 감동이 있어요? 아니면 짧게 하는 게 감동이 있어요? 예? 요새는 짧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성령 충만 잠깐 뭘 줬는데 달라 그러지 말고, 자꾸만 주님이 주셨는데 뭘 자꾸만 달라 그러지 말고 그냥 여러분들 그것을 누려야 된다.
네.
입을 열어 누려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여 난 성령 충만합니다. 오늘도 충만하여 모든 것을 직장도 출근하고 내가 충만해서 내가 일도 하고 모든 것을 행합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나가면 진짜 하나님 역사가 함께한다. 우리 성령은, 우리가 체험하고 말하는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뭐예요? 최종 완결. 우리가 말하는 그 성령 안에 아버지, 아들, 영이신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오늘도 그 성령을 누리기를 축복하고, 그 성령이 우리 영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와 한영된 생활을 할 수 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간증과 표현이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 동안 기도의 동역자를 불러주시고 함께 기도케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성령 이 충만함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놀란 간증과 축복이 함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